어이없는 포즈. 뚝뚝뚝 뚝뚝. 그치 그치. 감전사. 私の戦闘力はごじゅうさんまんです。 사봉상 오도리야상 가와이 네코짱 다치 고치니 오이데. 야 진짜 근데 뉴비들 많아지긴 했나보다. 원래 생존마 내가 한 엊그저께까지 막 게임할 때만 해도 십 렙 이하 이렇게 찾기 어려웠는데 엄청 많아졌네? 오히려 좋아. 왜냐? 이렇게 많아져야 내가 살인마를 할 때도 재미를 두둑히 볼 수 있으니까. <laughs> 팔 렙 부. 근데 부는 세가지고 특히 삼 렙 부 되면 찍는 순간 그냥 졌다고 봐야 돼. 삼 렙 부 너무 세. 두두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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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둔. 아 렉이 너무 심해 이번. 누가 콩순이 컴퓨터인가봐. 쉣. 바로 도망가버리기?
起動キーが見つかったな。
어 설마. 아 드래곤 기동키 레이더는 어디 없나? 어, 어, 뭐야 이거? 아이 미친!
新しい起動キーだな。
순조로워!
よし、新しい。いいぞ。また設置に向かうんだ。
어머 어떡해! 키를 다 찾아버렸네? 으아!
救助できないか。新しい起動キーだな。設置を急ぐんだ。
똥! 똥! 으아! 그치 그치? 감전사! 감전사! 찌지지지지지지지 꿀잼. 저게 계속 주변 살피다가 먹는 거 봐. 무빙이 소심해졌어. <laughs>
あんたも気をつけてな。
아, 왜 이렇게 재밌지? 너무 꿀잼이야. 이로 가야겠군. <laughs> 어? 뭐야?
中央エリアで報酬者のワンスーパータイムマシン起動まであと少しだ。
어? <laughs> 어, 불쌍해라.
우.
バレた。
고치 고치.
やっべえ。
동. <laughs> 어, 잠깐. 알았어, 미안. 야, 우리 팀 나머지 뭐해? 어, 팔십 퍼센트. 하지만 난 용감하지. 어이없는 폰! <laughs> 지뢰! 어이없는, 어이없는 폰! <laughs> 피씨방 접속. 여기 한 시간 추가요. 네, 엄마!
誰かやられた。
어?
救助に行けないか。
감전, 감전사!
今こちらに補給物資を送る。
죽더라도.
有効に使ってくれ。
行くぞ。
이번엔 내가. 누가 그걸 먹으래! 누가! 누가 먹으래! 누가! 누가 먹으래! <laughs> 누가! 누가 먹으래! 누가! 또 먹지 마! 또 오, 고마워. 오, 고마워. 도망쳐야지. 벌써 다 처먹었네.
救助できないか。
아, 뭐 벌써 다 먹었어, 이 새끼들. 겁나 욕심꾸러기네. 뭐야? <laughs> 레이더 마인부 컷!
バーニングアタック。
<laughs> 아까 봤죠, 여러분들? 저의 전투를 누가 누가 먹으래? 뚝뚝 뚝 뚝뚝 뚝. 아, 너무 재밌어. 폭력 행사. 뚝뚝 뚱 뚝뚝 뚱. 누가 그렇게 시체를 먹으려고 그랬지? 이리 와! 호, 막판은 살인마인가요? 어쩔 수 없군요. 본인 직접 등판해주는 수밖에. この私の戦闘力はごじゅうさんまんです。
約束でしたよね。
約束したよね。地獄以上の恐怖を見せてあげて。
地獄以上の恐怖を見せてあげるって。
장군 저기 가 있어요. 누나 이거 진짜 이번 판 막판이라 잘해야 돼. 럭키!
ドラゴンボールをお出しなさい。
오다시나사이.
持ってないなら、よ。
저쪽 집에 한 마리 있군.
ドラゴンボールをお出しなさい。
도라곤볼을 오다시나사이.
僕は持ってない。
날 열받게 하는 재주가 있는 놈들이야.
ドラゴンボールをお出しなさい。
도라곤볼을 오다시나사이. 아, 얘가 주는 바람에 없나? 아, 이거 얼른 변신해서 저기 부셔야 되는데. 도도리아상? 여기 있다.
ドラゴンボールをお出しなさい。
도라곤볼을 오다시나사이.
持っておらん。
持ってないなら、用ありません。気をつけろよ。こうなっ。
さあ
こいつから地獄を見せてやろうか。
見せてあげやろうか。ふやさてどうかなここは。サーボンさん、도도리아상、おやおや、こっちが이동기ですか。 여길 집중적으로 살펴야겠군요. 드래곤볼 들고 있으면 안 되겠어. 존나 여기다가 꼼쳐놔야지. <laughs> 어차피 들고 있으면은 쳐맞다가 떨어지니까. 이런 이런 드래곤볼을 찾고 계시는 건가요? 가와이코다찌? 시마츠 싫어! 오야오야, 드디어 하나둘 귀여우기 시작했군요. 삐용! 오모시로 같다. 자봉상, 도도리아상, 아토와 마카세타요? 도코니 이마스까? 아나타다치.
ドラゴンボールはどこだ。
오, 도구다!
何のことだ。
バカなやつだ。
あれあれは何ですか？ドンチャードン。ほほほ。おやおや、 오늘 그렇게 귀염둥이씨?
光栄に思うがいい。
ほう。何ですかこの子たちは。
오야 오야. <laughs> あとは任せたよ。
任せましたよ。頼みましたよ。
頼みましたよ。よし。 여기네. <laughs> 오야 오야, 来てくれたね、あなた。자! 호호호. 자! 지시 마치 싫어. 어디 어디 그렇게 귀여운 짓거리를 하는 거죠? 君たちの命はこの私がもらってあげますよ。 <laughs> かわいい猫ちゃんたち、こっちにおいで。
誰か。
かわいい子。 푸슈! 사봉상 고이자 어이없는 폰 やりましたよね。 자! やっとおおどこにいますかあなた。おお所詮私の敵はなかったよ。この星してもソロコミにしてあげるこの小娘。いや이게 바로 올킬 프리저. 이게 바로 올킬 프리저. 지렸다. 이게 올킬 프리저 사마. 역시 역시 훌륭하다. 뿅뿅뿅뿅뿅뿅. 오, 삥. <laughs> 쭈쭈쭈쭈쭈 삥. 올킬하고 꿀잠 자겠습니다.
어 저 방금 짬누랑 한 거 같은데 진짜 프리더님은 역시 다르네요. 좋은 경기였
뭐라고요? 방금 저랑 한 것 같다고요?
거 같은데 진짜 프리더님은 역시 다르네요.
방금 마지막에 저기서 로켓포 쏜 게 너니?
좋은 경기.
어쩐지 시건방져서 죽이고 싶더라니. 아나타 짬청자.
어 저 방금 짬누랑 한 거 같은데 진짜 프리더님은 역시 다르네요.
도우데스까? この프리저 사마가 직접 아련한 기분은?
좋은 경기였.
<laughs> 본인 직접 등판하니 조금 다르죠?
방금 전 로켓.
오, 찌. 아, 꿀잼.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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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발차기.
Oh, oh.
발차기.
Yeah.
감전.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